오늘 정성 받으실 적에요. 예, 세상 유명으로 예, 신랑님들 하와서 조상님들 하와서 받아서 예, 신랑님들 하와서 받으시고 예, 하와서 받으시고 예, 신랑님들 다 돌아서 오늘 정성 받으실 적에요. 예, 세상 유명으로 예, 예, 오늘 정성 받으실 적에요. 장군님들 병상님들 하우어스 받아서 예, 금일정성일랑 어떠한 정성이 오십니까? 예, 이렇게 예, 나라가 어수선하고 이렇게 힘든 수준에 모든 것이 어려우니 모든 것이 힘듭니다. 자손나비 금일전으로 할 적에요. 아이고, 이렇게 어려울 수가 없습니다. 오냐 오냐 오냐. 아이고, 자손나비야. 아이고, 됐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오늘 일전으로 이렇게 힘들어나니? 오냐, 예, 보고 가자. 오냐, 오냐.
벌써 이렇게 진짜 피예요. 아이고, 이렇게 진짜 피를 보니 조그만 피도 이렇게 조그만 유리도 이렇게 피가 납니다. 진짜 유리네. 가짜 유리 아니고 이렇게. 아이고, 이렇게 힘들어 눈노이를 하는구나. 하도 요즘에 사기꾼들이 많아가지고요. 오냐, 어, 저거 유리 주세요. 오냐, 이렇게 자손들 위하여서, 네, 자손들이 저쪽 끝으로 올리세요. 네, 네. 그리고 제 봉투도 올리세요. 그래, 예. 그 제 봉투는 아니요, 저기, 예, 하나만, 예, 이거, 이건 제 봉투입니다. 제가 준비한 거. 예. 뭐냐, 자손 나비들 위하여서 금일정성일랑은요, 이렇게 창군님들, 별성님들 총동원하고 군옥님들 하우압수 받아서 무서에서 이렇게 해서 하우압수 받아서 이렇게 탑니다. 오냐, 타자. 하하, 오냐 오냐, 창군님들 나서신다. 필성님들 나서신다. 군옥님들 나서신다. 동방에는 청제장군, 남방에는 적재장군님, 서방에는 백제장군, 북방에는 흑제장군, 동서남북 우방은 장군 아우압수 받아서 오방은 신장님 내 아우압수 받으시고 오방 군옥님 내 아우압수 받아서 야 좋다. 문 열고서 금일을 진일랑은요, 동서남북 문을 열고 사방팔방 문을 열어 도와주시자. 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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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야.
문 열자, 문 열자. 동방문도 열고 가자. 남방에 물고 가자. 애군액살 물고 가자. 우야 우야. 남방에 불던 애구액살 불고 가자. 서방에 불던 애구액살도 걷어가자. 북방에 불던 애군액살도 걷어가자. 동서남북 사방팔방 호방에서 부는 바람이라 애군액살 모두 모두 걷어가자. 동서남북이랑은 사방팔방이랑은 다일체의 군액살이랑 모든 바람일랑 걷어갔으니요. 예, 대한민국 문 열어서 동서남북 문을 열고 도방방 도, 동, 도, 도당 문 열어 북문 문 열어 공양 문 열어서 예, 대한민국 문도 열었으니 다 일체의 나중에다 보는 천년사 인연 맺고 신연 맺어 오는 자손네들 보는 자손네들 재수문 열어 운수문 열어 도와줄게요. 아이고 위에서 아래로도 찍어야지. 응, 어, 그려, 어, 그려. 한수를 가르쳐줘야지. 이상하게 나오면 안 되잖아. 평생 가는 건데 이쁘게 나오냐. 그래 이쁘게 나와야 제자 시집도 안 간 제자인데 예쁘게는 나와야 그래도 인물 나지. 오냐 좋다. 오호호호호. 저기 복주머니도 주세요. 오냐. 오늘은 일체노로 이렇게 한 달 기도도 하고, 아이고 제자 혼자 한 땀 한 땀, 아이고 묵었다. 이렇게 저렇게 다 묵었으니 재수문 열어 운수문 열어 도와주시고요. 이렇게 이렇게 삼백육십오 개입니다. 삼십육, 삼백육십오 개니까 하나하나 재수문 열어 운수문 열어 도와줄게.
야, 재수 열어 소망 성격 도와주시고, 예, 우시기자 동서남북의 이름나고 명나게 도와주실 적이에요.
예. 아, 도와주세요.
예, 만중생 편안하게 해줘야지.
예, 예, 예,
일만 하면 안 돼요. 어, 기도시켜도 기도도 깊게 도와주고, 재수문 열게 도와주고, 문 열어달라면 문 열어주고, 예? 금전문 열어달라면 금전문 열어주고, 아픈 사람 보면 아픈 거 낫게 해주고, 예?
예. 그러시.
동서남북 다 무조건 해서 문 열어주는 제자 되게끔 길문 열어주마 주마. 오야 좋다. 금일진이랑 예, 아이고 이거 보여주고 싶어가지고 제작을 했는데 이거 욕심 욕심이야. 오늘은 그런 날이 아니어가지고, 예, 나중에 보시는 여러분의 가정에 아주 건강하시고 하는 일마다 재수 열어서 소망 성격 도와주마. 야! 자, 산바람 들바람 지상의 바람 신바람 대간바람 모든 바람이나 우왕강 다 제쳐서 걷어갔으니요.
예,
소망 성격 재수 열어서 도와주고, 아이고 무조건 재수만 주면 돼요.
예, 도와주세요.
어, 오냐 재수 열었다.
예.
오야.
아,
신발 좀 주세요. 신발. 신발 좀 주세요. 오냐.
예.
어, 저기 돼지 사슬 좀 세우겠습니다. 요거는 어, 어쨌든 여기 계신 분들 가족들 요거 먼저 선생님하고.